자, 이차함수 봅시다. 오늘 할 거가 이제 이차함수 끝인데, 함수는 조금 네가 문제를 풀 때 디테일에 조금 신경을 많이 쓰셔야지 안 틀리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단순하게 숫자 계산, 식 계산 몇 개 한다고 끝나는 파트가 아니라서. 자, 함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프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다 그랬어.
네.
그래서 아주 기본 그래프는 y는 ax제곱. 이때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는 a가 어떻다는 얘기야?
0보다 크다.
그렇지. 그래서 여기 어디를 지난다?
0, 0,
원점 혹은 0,0.
원점.
그래서 요 부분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했지?
원점.
꼭지점.
꼭지점.
근데 이제 여기서 얘가 평행이동하게 해서 이렇게 이사가게 되면은 우리가 이거를 평행이동이라고 표시를 하지? 그럼 당연히 이 꼭지점이 같이 움직일 거예요. 그지? 요게 기본적인 평행이동의 개념. 그래서 앞으로 배우는 모든 함수 뭐 이런 거에서 평행이동의 개념을 한 번만 정확하게 숙지를 해놓으면 어떤 평행이동이 나와도 다 쓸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X 대신에 X-P를 넣어주고 Y 대신에 Y-P를 넣어주는 게 이 개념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평행이동의 개념을 정확하게 다시 알아둡니다. 알겠지? 그럼 당연히 0,0에서 이거 전체가 평행이동 됐으니까 P, Q로 꼭지점 이사를 가겠지. 이렇게 되면 이 식이 이제 어떻게 바뀌냐면 y 대신에 y-p 넣고 x 대신에 이러면 괄호치고 x-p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는 안 어렵죠? 요게 이제 남은 모든 거를 관통하는 내용이에요, 얘가. 그래서 실제로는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직접 평행이동을 하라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식을 주고 그래프를 그려라 뭐 이런 문제도 있을 수도 있는 거죠. 149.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보면 간단하게 선생님이 문제를 보여줄게. 1번 문제 봐봐. y는 4x제곱의 그래프를 위에 한글 읽어보세요.
이거요?
아니, 문제.
아, 다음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괄호 안의 값만큼 y축의 방향으로 Y축.
무슨 축의 방향으로? 그러면은 어떻게 해줘라? Y축 방향으로 얘가 얼마만큼 평행이동하래?
1번 만큼.
맞지? 그럼 평행이동하면 식이 어떻게 되겠어?
Y는
Y는
4 곱하기 2제곱.
이게 무슨 말이지? 선생님 방금 설명할 때 뭐 들었지? 선생님 방금 설명할 때 뭐 들었지? X값이 2래? 근데 왜 2에다가 이 X에다가 2를 넣었지? 선생님 아까 뭐라 그랬어? 집중해서 안 듣지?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X 대신에 X-P, Y 대신에 Y-Q를 쓰는 거라 그랬어. 그랬는데 X 자리에 2를 넣는다고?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한다 그랬는데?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 뭐? 뭐 말을 하다 말아.
Y 마이너스 2는 4x 마이너스 4하고 괄호치고 2 제곱.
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간다 그랬어?
아니요, Y축.
그러면
그냥 4 뒤에 지우고 4x 제곱.
이게 끝이라고. 어마무시하게 간단한 거요. 정신만 차리면 하나도 안 어렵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쓰게 되지. 그래서 위에 뭐라 나왔냐면 y는 ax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 이렇게 설명해요. Y축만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여기만 이렇게 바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넘어가서 플러스가 되겠지? 그래서 표현은 이렇게 해놨는데 원칙적으로는 이게 정석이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 y는 4x제곱 그래프는 꼭지점이 어디에 있어?
0,
대칭축은?
원점?
대칭축인데, 대칭축이 무슨 말이야? 축. 축.
Y X.
어디를 중심으로 대칭돼 있어, 그래프가?
원점을 중심으로.
원점을 중심으로 대칭돼 있는 게 어딨어? 원점 대칭은 그렇게 안 생겼지. 원점 대칭은 이쪽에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에 대해서 대칭돼야 되니까 이렇게 생겼겠지. 지난 시간에 배운 걸 까먹었지, 이거. 그래 안 그래? Y축 대칭이야.
Y축 대칭.
그걸 식으로 쓰면 어떻게 된다 했어?
Y는 AX 제곱.
뭔 소리야? 이 대칭축을 식으로 쓰면 어떻게 되냐니까?
Y는 0,
뭐라고?
0, 0.
Y는 0,0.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X는 0이라고 그랬잖아. 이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의 X값이 0이라 했어, 안 했어?
했어요.
다 까먹었지? 그래서 숙제를 열심히 해. 알겠지? 앞에 거부터 열심히 와서 빨리빨리 이차함수 숙제도 열심히 해야 돼.
네.
그때쯤 되면 또 이차함수 하나도 기억 안 날 거거든. 그러면 앞에 요 했을 때 영상 다시 뒤적뒤적거리면서 뭔 내용 배웠나. 그제? 자, 어쨌든 간에 원래는 꼭지점이 0,0인데 이 친구가 X축 방향으로 얼마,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지?
두 칸.
선생님 묻는 거에 대답을 해야지, 주영아. X축 방향으로 얼마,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지?
X축 방향으로는 플러스 두 칸, Y축 방향으로는 0칸.
0칸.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시켜줬는데 X축으로 2칸, Y축으로 0칸. 그러면
Y축으로 마이너스 두 칸, X축으로 0칸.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해주라고 문제에 이미 나와 있는데 마이너스 2칸.
애매해요. 그럼 그냥 두 칸.
굳이 두 칸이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또 뭐야?
이고 그래프 이렇게 해서 보면 칸 칸으로 돼 있으니까.
그건 모는 점이 얘기고.
이것도 아까
초등학생스럽게 그 칸으로 대답할 거야?
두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평행 X축만큼 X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
뭐라는 거야? 문제 한글 못 읽어? 한글 못 읽어?
아니요. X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어디에? 어디에?
이거
읽어봐봐. 아, 그거 X야.
X축의 아 Y축의
이 봐라, 이 봐라, 정신이 없다. 그걸 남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고 얘기했어, 안 했어?
했어요.
이 정신머리 어떡할 거야? 이 정신머리 어떡할 거야, 하주야? 다시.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얼마만큼?
두,
거기 두 칸이라고 적혀있어?
두, 두 칸을
그 두 번이라고 적혀있어? 그냥 2라고 적혀있어. <laughs> 유치원생이야? 어?
아니요.
저런 저 씨. 선생님이 그러니까 설명할 때 잘 들어, 얘야. 선생님은 그냥 Y축으로 이만큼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너는 두 칸 그러고 있으면 어떡하니? 이미 이 문제를 쓸 때부터 선생님이 Y축으로 이만큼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집중을 해라, 이놈 새끼야.
네.
그래서 Y축으로 지금 얼마만큼 평행이동했지?
이만큼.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해줘라?
어, 두 칸을
그리고 나는 이번 시간에 지금 한 개밖에 얘기를 안 했거든? 그 한 개를 대답을 못해 니가 지금. 난 하나밖에 안 했어. X축 방향으로 P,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 해주면 X 대신에 X-P, Y 대신에 Y-Q를 넣어줘라 라고밖에 얘기 안 했거든. 난 그 한마디 한 게 다야. 그걸 대답을 못하고 있으면 어떡해?
Y축에 Q 대신 2를 넣어서
뭔 소리야 그게.
Y축에 2를 빼줘요?
그 뭔 소리야. 난 한마디밖에 안 했는데. 선생님이 했는 거랑 똑같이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Y축으로 Y축에 Q만큼 빼주니까 Q 자리에 2를 넣어서
뭔 소리야 그게. 그런 얘기 한 적도 없어.
그러니까 뭐 선생님 말한 거 잘 들으라니까. X축 방향으로 P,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X-P, Y 대신에 Y-Q를 넣는다. 가 다야. 그래서 얘는 어떻게 했는데?
Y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은
Y만큼 평행이동했어?
Y Y만큼
Y만큼 평행이동했어.
Y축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을 하면은 Y 대신 Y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면
맞아 말해요?
뭐라고?
맞아 말해요?
뭐 말해.
X 아니 Y 대신 Y 마이너스 Q를 사용하는데 저기서는
거기서 이미 앞 문장에서도 빠졌지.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면 얼마만큼 평행이동할 건데?
2 이만큼.
그러니까 그거를 말을 왜 이렇게 못해? 네 머릿속으로 지금 정리가 안 된다는 얘기야. 단 한 문장인데. 한글로 적어보면 X축으로 P, Y축으로 Q만큼, Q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X-P, Y 대신에 Y-Q를 넣는다가 다야. 이게 끝이라고. 이거를 이거를 이거에 맞춰서 얘기를 못하는 거야, 네가 지금. 다시 마지막 기회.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을 하면은 Y 대신에 Y 마이너스 2를 사용한다.
그냥 넣는다 그러면 되지. 왜 사용한다 그래 자꾸.
넣는다.
난 넣는다 그러는데 넌 왜 사용한다 그래? 그거는 별 문제는 아닌데 그런 사소한 디테일들을 선생님 말하는 걸 안 들으니까 자꾸 넌 뭘 못하는 거야. 그래서 식은 이렇게 바뀌고, 그리고 평행이동을 어떻게 했다고?
Y축 방향.
평행이동을 어떻게 했다고?
Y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Y축 방향으로 어떻게 평행이동했는데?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지?
네.
그럼 그래프 전체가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해야 되겠지?
네.
이만큼 평행이동이니까 어느 쪽 방향으로 가겠어?
위쪽.
어?
위쪽.
이쪽?
위, 위.
위쪽.
네.
Y축 방향의 양수 방향으로 평행이동하겠지.
네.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요 꼭지점은 원래 어디였어?
0,0.
이 어디로 가겠어?
0,2.
이게 다라는 거지. 물론 여기서 한 개를 굳이 더 보자면 요 부분에 대해서 볼 건데, 혹시 요 뒤에 요거 뭐였는지 기억나나? 중학교 2학년 때 공부를 안 해서 모르지, 그지?
자연수.
응?
자연수.
말고
오.
자연수는 너무 저급한 대답이고, 그나마 상수였으면 중학교 1학년 수준 대답 정도는 되고, 중학교 2학년 때 1차 함수 할 때 어?
자연수. 아. 유리. 실수? 실수? 아니, 아니,
실수가 왜 나와 여기에서.
유리수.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 지금도 넌 안 듣고 있지. 중학교 2학년 때 1차 함수 할 때 공부를 좀 열심히 했었으면 선생님이 저거 뭐냐고 물었으면 보통 y제곱평 이렇게 얘기를 해.
아.
에 대한 개념은 조금 이따가 다시 붙여보자.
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네가 확인하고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지.
네.
맞나?
네.
그러니까 네가 집중해서 문제를 정확하게 읽고 네가 생각을 해야 돼. 이 파트 머리 비우고 계산만 하면 아무것도 못한다 했다.
네.
뒤에도 마찬가지. 43페이지. 무슨 방향으로 평행이동한대?
마이너스 8.
선생님 방금 뭐라 물었어?
어느 방향으로 이동하냐고.
그 마이너스 8 방향은 무슨 방향이야?
어, 밑에 방향?
내가 지금 뭔 문제 하고 있는데?
X축의 방향으로.
라고 적혀 있는데 난 놓고 기역자도 안 보고 있지. 이놈 새끼야. 그래 안 그래? 내 14번 적어줬잖아.
네.
어느 방향으로 평행이동해? 그럼 당연히 네가 봐야 될 거 아니야. 어느 방향 평행이동하는지. 이 똥개 같은 게 지금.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어, 음의 방향?
아이 저이씨. 어느 방향으로?
음쪽.
아이 쟤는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
아, X축. X,
니 오늘 내랑 방향 평행이동 방향 얘기할 때 두 개밖에 안 봤어. 무슨 방향 무슨 방향? 아니 무슨 방향 무슨 방향. 오늘 수업하면서 방향 얘기 두 개밖에 안 했다고.
Y, X 대신에 X,
방향 얘기 안 하는데 뭘 대신해가 나와.
X 마이너스 P랑.
방향 방향. X축 방향 Y축 방향 두 얘기밖에 안 했다.
아, 네.
전 뭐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선생님 오늘 하루 종일 한 얘기가 한 문장밖에 없는데 그 한 문장도 지금 제대로 뭐 하냐 니 오늘. 정신머리 어디다 놔두고 다녀. 그 14번 문제는 어느 방향으로 평행이동한대?
X축의 방향
얼마만큼?
마이너스 8만큼.
그러면 어떻게?
Y, Y는 4하고 괄호치고 X 마이너스 X 플러스 8 제곱.
그래서 항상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 부호를 조심해서 넣어야 되겠지. 실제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지?
네.
요거를 주의해줘라. 그럼 식은 이렇게 바뀌고, 그리고 그래프도 원래는 4x제곱이 꼭지점이 어디야?
쭉 0, 0, 0.
그리고 어디로 볼록?
아래쪽.
그래서 이렇게 생겼죠 원래.
네.
근데 이 친구가 어느 축 방향으로 어느 만큼 평행이동했다고?
X축 방향으로 플러스 8만큼.
플러스 8만큼 평행이동했어.
아, 마이너스 8만큼 평행이동.
저 터질라고 저게 씨. 그러니까 꼭지점이 어디로 갔겠어?
음수 쪽으로.
꼭지점이 어디로 갔겠어?
뒤쪽.
꼭지점이 어디로 갔겠어?
어, 음의 방향.
아이 저씨.
어,
꼭지점이 어디로 갔겠어? 거기 본다고 나오나 임마. 네가 생각을 해야지.
앞쪽.
아유 아유 아유, 이거 오늘 왜 이러지?
음,
꼭지점이 어디로 갔겠어?
8,0.
저 이 맛이 갔나 저가 이씨.
마이너스 8,0.
그렇게 더하기 빼기를 맨날 틀리냐? 어? 저 터지고 싶냐?
아니요.
그 대답이 그렇게 나오기 힘든 대답이야?
아니요.
여기 어디라고?
마이너스 8,0.
원래 꼭지점이 0,0이었는데 X축 방향으로만 마이너스 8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꼭지점이 마이너스 8,0으로 갔어. 가 그렇게 나오기 힘든 대답이야?
아니요.
이 똥강아지 같은 게 저기 터져.
근데 14번에 답 적을 때는 y는 4하고 괄호치고 x 플러스 8 제곱만 적으면 되는 거예요.
응. 문제가 뭔데?
그래프의 식을 구하시오니까 식만.
그러니까 뭐라 적으면 되겠어? 그렇지. 그거 다요. 그러니까 그걸 먼저 생각하고 물어 임마.
네, 알겠습니다.
맨날 맨날 그렇게 생각 없는 거 티내지 말고 임마. 저 터질라고 이게. 그래서 항상 정신을 반짝 차리고 수업 듣는 걸 연습해야 돼. 알겠나? 그래 흐리멍텅하게. 네? 뭐라고요? 아니 오늘 점심에 승짬뽕 먹었잖아. 네? 뭐라고요? 뽕 맞았다고요? 뭐라고요? 이러고 있으면 무슨 수업이 돼?
안 돼.
28번 문제. 28번 문제.
28번.
식은 y는,
마이너스 3x 제곱
그래서 이제 이거 식은 어떻게 되겠어?
y 마이너스 2 는 마이너스 3 괄호하고 x 마이너스 7 괄호 닫고 제곱.
저 터져야 되지?
아니요. T 안
저기 저 터질라고 저기. 씨.
7, 7이 안 돼요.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원래 이 친구 그래프 꼭지점이 어디야?
0,0.
에다가 어디로 볼록?
아래.
아래로.
아, 위로, 위로, 위로.
눈이 없냐?
아니요.
눈 맨날 플러스 마이너스를 제대로 못 봐주고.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완전 평행이동 했으니까 꼭지점 이사 갔겠지?
네.
어디로 이사 갔어?
2,7.
로 이사 가서 뭐 이렇게 생겼을 거야. 아이 진짜 그림 더럽게 못 그리네 진짜. 어려워? 이 어려울 일이야.
음.
가 일단 여기까지야. 그래서 뒤에 가면 또 다른 것도 나오는데 일단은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네.
그래서 앞에 덜 푼 거 마저 풀고 오늘 배운 것까지 마저 풀고 역시나 A 스텝만, 그지?
네.
그래서 채점을 한번 해보고 모르는 걸 선생님한테 한번 더 배워야 나중에 B 스텝만 숙제로 할 수 있겠지.